쌍용 자동차는 최고가 아니면 만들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이테크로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쌍용 제이백의 전면부 디자인에 이어 이번 영상은 제이백의 후면부 디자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이백의 디자인은 기존의 쌍용 자동차의 패밀리룩이었던 티볼리 디자인을 탈피하듯 기존과 다르게 오프로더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는 디자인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티볼리의 성공은 쌍용으로선 큰 이점이었지만 모든 라인업에 적용되는 바람에 결국 티볼리 소자, 중자, 대자라는 별명까지 이력이 있습니다. 각 세그먼트에서 보여줄 디자인 차별화가 부족했던 점이 큰 약점으로 작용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제이백은 이런 디자인적 문제점을 캐치하고 쌍용 자동차의 역사였던 정통 오프로드형 SUV 스타일을 재해석한 디자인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전면부 스타일링에 대한 설명과 해설은 오른쪽 상단에 위치한 링크의 이전 영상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제이백은 긴 시간 동안 공백이었던 쌍용의 중형 SUV 라인업을 메꿀 차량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전 쌍용의 중형 에스유브이라면 이천오 년 출시했던 카이런이 있습니다. 당시 카이런은 동급 모델 대비 최첨단 옵션과 뒤지지 않는 운동 성능 등으로 좋은 상품성을 보여줬지만 파격적이다 못해 심오한 디자인으로 인해 동급 모델과의 경쟁에서 뒤처지고 결국 이천십일 년 배기가스 규제로 단종이 되었습니다. 이후 경영난 등의 이유로 카이런 후속 모델에 대한 개발이 무기한 연기되다 올해 제이백의 컨셉 디자인과 테스트카 유출로 다시금 중형 SUV 시장에 대한 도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이백은 침체된 쌍용 SUV 라인업의 분위기 전환을 가져올 차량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제이백의 전면부 디자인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쌍용의 정통 오프로드형 스타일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일 세대, 이 세대 코란도의 세로형 그릴과 원형 헤드램프 등의 디자인적 요소가 새롭게 재해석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앞모습의 디자인 재해석과 쌍용의 공식 컨셉 스케치를 기반으로 후면부를 실사화해 제작해보았습니다. 우선 예상도를 제작하며 진행했던 스케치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따로 저희만의 스케치를 진행한 이유는 제작사에서 공개하는 공식 스케치는 실제보다 과장된 부분이 많기 때문입니다. 차체의 볼륨감이나 휠의 크기를 실제 양산차 대비 넓고 크게 그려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나 제이백의 경우엔 프레임형 바디가 아닌 모노코크형 바디로 예상되는데 쌍용 공식 렌더링에선 오프로드형 타이어와 높은 차량 지상고 등 실제보다 확대된 모습이었습니다. 현실적인 예상도를 그리기 위해선 위와 같은 과장된 부분들을 걷어내는 작업이 필수적입니다. 과장된 휀더의 크기는 줄이고 휠의 크기 역시 현실적인 사이즈로 다운시켰습니다. 이렇게 최대한 현실의 느낌으로 완성된 스케치를 통해 렌더링 과정이라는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쌍용 제이백의 현실 버전 예상도입니다.
유출되었던 제이백의 전면부 디자인은 쌍용 공식 렌더링과 매우 흡사하게 일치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역시 공식 렌더링과 거의 동일한 형태를 띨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는 테일 램프와 트렁크 디자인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디자인은 세로로 긴 사각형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긴 사각형 안쪽으로 정사각형 테일 램프 두 개가 위아래로 배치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위쪽 정사각형 안쪽으로는 방향지시등이 적용되고 아래쪽 정사각형 안쪽으로는 후진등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독특한 디자인 요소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두 개의 정사각형 구조물 사이에 태극기의 디자인이 숨어 있습니다. 태극기의 건곤감리, 사괘 중 리자 형태의 후미등 패턴이 스케치상에서 공개되었습니다. 코란도의 Korean Can Do란 이름과 일맥상통하는 한국적인 디자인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전체적인 후미등의 형태는 세로형으로 긴 직사각형 끝단에 꼬리가 달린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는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에서도 적용된 디자인입니다. 이어서 트렁크의 형상 역시 함께 확인하시겠습니다. 트렁크에선 옛 쌍용의 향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옛 코란도가 가지고 있던 스페어 타이어의 모습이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모습입니다. 물론 실제 스페어 타이어가 트렁크상에 위치하지 않고 번호판 자리 상부에 느낌만 살려준 형태가 조금은 아쉽습니다. 실제 스페어 타이어가 달려있진 않지만 디자인적으로 형태만 남아있는 모습이 과거 육십 년대, 팔십 년대 링컨 컨티넨탈의 트렁크 디자인이 문득 떠오르기도 합니다. 이 스페어 타이어 모습의 형태가 왼쪽으로 쏠려있고 오른쪽으로 문 손잡이가 달린 모습입니다. 이 부분 역시 과거의 뉴코란도에서 재해석된 듯합니다. 이어서 범퍼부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범퍼 하단에는 플라스틱 cladding이 적용되어 있으며 은색의 skid plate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이 은색 skid plate는 전면부 skid plate와 닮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형태의 중앙부가 살짝 들어간 모습입니다. 이 튀어나온 형태 하단에는 빨간색 reflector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범퍼 중앙부에는 요즘 최신 디자인 트렌드를 할 수 있는 그릴 패턴이 적용되어 더욱 스포티한 구성을 보여주리라 예상됩니다. 이어서 트렁크 상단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C필러의 유리창이 후면 트렁크 유리창과 맞붙어 있는 형태로 와이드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후면 유리창 상단의 스포일러가 독특합니다. 후면부와 측면부 모두를 와이드하게 감싸고 있는 형태가 미니 쿠페의 스포일러와 비슷한 모자 챙 같은 형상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디자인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쌍용 자동차의 패밀리 룩이라 할 수 있는 와이드하게 부풀려진 휀더가 인상적입니다. 다만 이전 렉스턴에서 지적받았던 안쪽으로 파여진 휀더가 아닌 볼록하게 바깥쪽으로 솟은 형태의 휀더를 취하고 있습니다. 휠 하우스의 형상은 사각형으로 플라스틱 cladding이 적용되어 있어 더욱 오프로드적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 전체적으로 플라스틱 cladding이 넓게 적용되어 있어 이런 느낌을 증폭시켜주고 있습니다. 전면부 휀더와 후면부 휀더 둘 다 비슷한 형태이며 두 휀더 사이를 직선 캐릭터 라인이 이어주고 있습니다. A필러의 경우 유광 검정의 몰딩 적용으로 전면 유리창과 측면 유리창이 하나로 통일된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측면 유리창 상단으로는 검정 혹은 다른 포인트 색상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을 통해 C필러의 body color 색상이 더욱 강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Rear door를 기준으로 C필러가 설정되어 있고 이 부분을 기점으로 창문이 두 덩어리로 나뉘어지는 디자인입니다. 확실히 이런 부분을 통해서 승용차보다는 오프로드적인 이미지를 보여주리라 예상됩니다. 측면 사이드 미러의 경우엔 테스트카 상에선 일반 타입의 사이드 미러를 이전 예상도에 적용했었으나 flag 타입 사이드 미러를 위한 자리 역시 존재한다는 구독자님의 말씀을 통해 이번 예상도엔 flag 타입의 사이드 미러를 적용해 보았습니다. 저번에 올려드린 제이백의 전면부 예상도에서 많은 분들이 주셨던 코멘트는 조선 이보크였습니다. 이런 전면부 느낌과 일맥상통하게 후면부 역시 비슷한 랜드로버적인 일관성 있는 디자인으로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 쌍용자동차에서 출시한 컨셉트카는 개발이 어느 정도 완료된 바디에 컨셉트카스러운 디자인을 적용해 공개했었습니다. 이 부분은 지포 렉스턴, 코란도 C, 뷰티풀 코란도에서부터 액티언, 카이런 등 이전 세대 쌍용자동차까지 모두 일맥상통합니다. 이번 J100 역시 개발 완료된 플랫폼을 기반으로 컨셉카를 먼저 출시해 대중의 반응을 먼저 살피지 않을까 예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쌍용의 현 상황상 언제 공개될지는 미지수이나 빠른 시일 내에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제이백의 후면부 예상도였습니다. 이번 영상 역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하이테크로 예상도는 최대한 현실적인 예상도로 여러분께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하이테크로였습니다.